제가 인사합니다. 천안 아산노회 아산동산교회 황기식 목사입니다. 총회 역사 전문위원입니다. 오늘 이제 제가 구호 제창인데 여기는 1분만 하면 됩니다. 여기 나눠준 게 여러분 평화를 상징하는 색깔이라서 여러분에게 다 나눠드렸어요. 이걸 가지고 이제 한번 함성을 외칠 때 여리고가 무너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흑암의 권세가 12길로 쫓겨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한국교회를 어렵게 하는 세력들이 다 파괴될 줄로 믿습니다. 구호제창하겠습니다. 구호제창 1. 103회기 총회 법리부서 불법 결의 무효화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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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. 총회는 여론 눈치 보지 말고 법대로 시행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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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. 각종 매스컴들은 왜곡하지 말고 사실대로 보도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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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. 예장 통합은 정체성을 회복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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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. 예장 통합은 지교회 분열 세력으로부터 교회를 보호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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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섯 번째, 교수들은 학생들을 선동하지 말고 강단으로, 학생은 수업으로 돌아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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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. 김모 목사는 외부 세력을 끌어들여서 본교단을 어지럽게 하지 말고 본교단을 떠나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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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무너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들고 할렐루야를 한번 크게 한번 외칩시다. 할렐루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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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! 우리의 구호 외침이 하나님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.